안녕하세요. 봉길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여러 가지 종류의 디저트들을 준비해 봤고요. 앞쪽부터 초코 밀크, 카페오레 수건 케이크와 말차롤, 말차 쿠키, 말차 조각 케이크, 말차 아이스크림까지 준비해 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 볼게요. 네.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